네, 마지막으로 60번 문제 풀어보겠습니다. 이 문제 같은 경우에 꼭 얻어가야 될 아이디어가 있습니다. X는 1 플러스 루트 7이고 요거의 값을 구하라고 되어 있는데 직접 다 대입하면은 얼마나 쉽겠어요. 하지만 복잡해집니다. 얘네들 때문에. 그래서 이 모양 보면 꼭 하라는 게 뭐였어? 무리수 부분 남겨놓고 유리수 왼쪽으로 이항시켜서 양변 제곱해라. 그러니까 x-1은 루트 7이고 양변을 제곱하면 그래서 7 이쪽으로 이항시키니까 마이너스 6은 0. 그래서 얘를 활용하겠다 이겁니다. 어떻게? 이 식을 만들어낸 이 녀석을 이 녀석이 구성원에 들어갈 수 있도록 모양을 바꿀 거예요. 다시 말해서 여기에 x제곱 마이너스 2x 마이너스 6으로 이런 식으로 해서 이 모양을 바꿔버리겠다는 거예요. 이런 식으로. 얘가 이렇게 들어갈 수 있게. 왜? 그럼 여기가 0이니까 여기 전체도 0이 되는 거 맞죠? 그럼 나머지만 남게 되고 거기에 얘만 이걸 집어넣으면 더 쉬울 거 아니에요. 또는 뭐 이걸 또 활용할 수도 있는 거고. 그죠? 앞에 있는 유형 문제들에서 한번 풀었었던 기억이 있을 겁니다. 자, 그럼 요거의 값을 이 방금 말했던 이 형태의 모양으로 바꿀 수 있는 가장 쉬운 방법 뭘까요? 직접 나눠보면 됩니다. 오케이? 자, 해볼게요. 여러분 쓰기 귀찮으니까, 아니다, 여기다 쓸 수 없구나. 자, 여기다 해주면 이렇게. 자, 2x제곱 그러면 2x 4제곱 마이너스 4x 세제곱 마이너스 12x 제곱 없어지고 x 세제곱 플러스 13x 제곱 마이너스 21x 플러스 x 해주면 x 세제곱 마이너스 2x 제곱 마이너스 6x 하면, 그래서 여기서 여기 빼면은 15x 제곱 그리고 마이너스 15x, 그죠? 그 다음에 여기다 플러스 15 해주면은 15x 제곱 마이너스 30x 마이너스 90. 자, 위에서 아래 빼주면은 15x 플러스 90 이렇게 되는 거죠. 자, 그러면은 결국에 이 식이라는 거는 x제곱 마이너스 2x 마이너스 6으로 나눴을 때 몫을 2x제곱 더하기 x 플러스 15로 갖고 나머지는 15x 플러스 90으로 갖게 된다. 그래서 이런 식으로 바로 얘를 활용할 수 있게 된다라는 거죠.
이해됐나요? 그래서 이 직접 나누기 아이디어 꼭 가져가세요. 그럼 여기가 무엇입니까? 0이죠. 그럼 전체가 0이 됩니다. 그죠? 그래서 결국에는 얘만 남게 된다라는 거죠. 그럼 15 더하기 90을 생각을 해보면 15x 더하기 90은 15 곱하기 1 플러스 루트 7 그냥 바로 대입할 수 있겠다. 이렇게. 그래서 15 더하기 15 루트 7 더하기 90이니까 결국 105 더하기 15 루트 7이라는 얘기입니다. 됐나요?